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양력 십일월, 십이월, 일월 겨울철 원숭이띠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십일월 입동이 시작이 됩니다. 휴식의 계절입니다. 겨울은 물의 계절입니다. 색상으로는 검은색입니다. 춥고 어둡다는 이야기입니다. 겨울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없는 사람들에게는 괴로운 계절이기도 합니다. 여하튼 추운 것은 마음에 안 듭니다. 이번 겨울은 많이 춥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일기예보는 미리 겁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겨울은 명리에서는 십이월에 병화가 있기에 춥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늘에 태양이 뜨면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십일월은 을해 초원의 돼지입니다. 초록돼지는 원숭이띠에겐 행운의 달입니다. 꽃돼지는 돈돼지입니다. 돈 되는 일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돼지 몰고 다니면 주머니가 두둑해집니다. 십이월 병자월입니다. 쥐구멍에 볕이 드는 달입니다. 마음에 안 들었는데 쥐가 따스한 태양을 가지고 온 겁니다. 결국 쥐 덕분에 따스한 십이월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라는 겁니다. 뭔 뚱따지 같은 소리 하느냐 뭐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다 뿌린 대로 걷어들이는 겁니다. 일월은 빨간 소입니다. 어차피 일월은 추울 것 같습니다. 태양이 지고 달이 뜹니다. 하늘에 있는 달은 따스함은 없습니다. 그래도 세상을 밝게 해주니 그나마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추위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열심히 움직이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갑진년 청룡의 해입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을 만드는 기회는 들어오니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원숭이띠 분들 나이대별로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검은 원숭이입니다. 을해 초록돼지입니다. 검은 원숭이에게는 노는 달입니다. 주변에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마지막 단풍놀이, 친구들과 함께 놀러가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혹시 여성분에게 임신수 있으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은 병자월입니다. 하늘에 뜨거운 태양은 돈입니다. 이달은 재물의 은총을 받는 것 같습니다. 십이월 보너스도 들어오고 이래저래 목돈 만지는 것 같습니다. 단지 돈 들어오면은 도둑도 같이 들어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귀신 같습니다. 다음은 일월 정축월입니다. 하늘의 달도 돈입니다. 단지 소와 함께 들어오는 돈이라 밤늦게까지 일해서 얻은 돈입니다. 연초에 일이 많아 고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돈 들어오면은 장땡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원숭이띠 재물은 하늘에 재물의 빛이 비추니 걱정 근심이 사라진다. 단 자랑은 하지 말자. 다음은 천구백팔십 년 하얀 원숭이입니다. 하얀 원숭이에게 이번 겨울은 자식의 덕이 있습니다. 십일월 을해 꽃돼지입니다. 아이들이 돈이 되는 달입니다. 어쩌면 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자식이 꽃으로 보여 한없이 예뻐 보입니다. 어쩌면 아이가 부모가 원하는 학교에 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이월은 병자월입니다. 하늘에 태양이 떴습니다. 아이가 태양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식으로 인해 빛나는 모습입니다. 딸 바보, 아들 바보가 되어도 좋습니다. 어쩌면은 그래서 아이에게 돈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하얀 원숭이 재물은 자식으로 인한 경사가 있으니 만금을 써도 아깝지 않다. 하는 일에 서광이 비추니 걱정 근심이 사라진다. 다음은 천구백육십팔 년 노란 원숭이입니다. 노란 원숭이, 농사꾼 원숭이라고 했습니다. 부지런한 원숭이입니다. 원숭이는 사람의 모습을 띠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검은 원숭이는 어부, 낚시꾼, 하얀 원숭이는 권력자, 정치인, 노란 원숭이는 농사꾼, 빨간 원숭이는 체육인, 초록 원숭이는 숲속에 있기 때문에 사냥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노란 원숭이는 다른 원숭이들보다 노력형의 원숭이입니다. 겨울에도 쉬지 않고 일해서 돈을 버는 겁니다. 십일월 달 초원의 돼지다리 갈거지한 농산물 팔았으니 주머니에 돈이 두둑합니다. 노란 원숭이에게 검은색은 재물이고 돈입니다. 그 결과를 이제 보니 고생 끝에 낙이 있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이월은 하늘에 태양이 떴습니다. 이제 집에서 쉴만도 한데 농사꾼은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농한기지만 뭐라도 해야 합니다. 놀면은 돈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월 정축월입니다.
달 아래 소와 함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입니다. 새해는 무엇으로 돈을 벌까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월은 공부하는 달입니다. 주경야독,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원숭이띠 재물운 노력의 결과는 돈으로 보상받는다. 문서운 있으니 직감을 믿어라. 예, 다음은 천구백오십육 년 빨간 원숭이입니다. 빨간 원숭이 돈 많은 원숭이라고 했습니다. 벌어, 벌어놓은 재물도 제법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 세월은 어쩔 수 없습니다. 겨울이 오니 팔, 다리, 신경통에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올 겨울은 하늘에 태양이 있어 아픈 것 잊고 바쁘게 돌아다닙니다. 십일월 을해 꽃돼지 달입니다. 초원에 돼지 돌아다니니 문서 잡으러 다니느라 바쁩니다. 아직은 경로당 갈 나이는 아닙니다. 십이월 병자월입니다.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돼서는 안 됩니다. 경쟁심이 생기니 지기 싫어합니다. 그래도 무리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일월 정축월 새해 시작입니다. 새로운 일 들어옵니다. 노익장을 과시해도 괜찮습니다. 밤늦게 소 몰고 돌아다니니 아직도 청춘인 것 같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재물운 아직은 젊다는 소리 들으니 돈 되는 일거리 들어온다. 자신감으로 나서면은 고목나무에도 꽃이 핀다. 세상의 모든 걱정의 근원은 다 내 마음에 있습니다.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세상 모든 일은 알아서 굴러가게 돼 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사십사 년 초록 원숭이입니다. 초록 원숭이는 사냥꾼 원숭이라고 했습니다. 숲속의 원숭이, 항상 바쁜 원숭이입니다. 십일월 초원에서 돼지 봤습니다. 돼지 잡으러 가야 합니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무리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많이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보일러 놓아드린다고 합니다. 새로운 문서 돌아다니니 문서상에 거래도 있을 수 있습니다. 편하게 계시면 다 알아서 해줍니다. 십이월은 빨간 쥐달입니다. 아이들이 빨간 태양을 가지고 왔습니다. 참 따스한 겨울입니다. 고마운 생각 드시면 용돈이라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일월은 정축월입니다. 달 아래 소 돌아다니나 이제는 소 돌볼 여력이 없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나눠줄 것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원숭이띠 금전운 세월이 많이 흘렀다. 그래도 자식난 보람은 있으니 잘 살았다.
다 가지고 갈 수 없으니 나눠줄 것 있으면은 나눠줘야지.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양력 십일월, 십이월, 일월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차가운 계절입니다. 춥다고 웅크려 있지 마시고 가벼운 운동하시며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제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